바운스 피치 동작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운스 피치 동작은 한쪽 무릎이 올라올 때 반대쪽 다리에 발이 지면에 붙어 있어야 되는 표현 동작입니다. 그래서 뒤꿈치가 살짝 들려있는 상태로 바운스를 이제 무릎 관절을 통해서 만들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무릎을 들어 올리는 동작인데요. 이 동작에서 약간 리듬감을 줄 거예요. 그래서 무릎 관절의 움직임으로 상하 아래 위로 몸을 움직일 수 있도록 하는 거죠. 이때 처음에 설명했던 것처럼 한쪽 다리에 지탱하고 있는 쪽의 다리는 발은 붙어 있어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이와 같은 형태로 하시면 되겠고요. 주의하실 점은 다리가 지면에서 이렇게 떨어지면 안 됩니다. 이거는 다른 표현이에요. 네, 바운스 피치는 발이 붙어 있어야 됩니다. 하나, 그 다음에 바운스를 주는 거죠. 하나, 몸이 아래로 움직일 수 있는 느낌이 나셔야 되고요. 다음에 두 번째 주의하실 점은 뒤꿈치를 살짝 들고 있는 상태는 괜찮은데 그 버티는 힘이겠죠. 이제 얘가 발목 관절이 움직일 경우에 들어 올리는 형태는 또 안 좋습니다. 이거는 이제 종아리 근육에 부담을 많이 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버티고만 계십시오. 뒤꿈치를 살짝 들어주고 버티면서 발가락 아래 부분인 발볼 쪽으로 착지 압력을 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세 번째 주의하실 점은 너무 멀리 가려고 하면 안 되고요. 네, 여러분들의 신발 사이즈 기준으로 반 정도만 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하시면 되겠고, 네 번째 주의하실 점은 이 무릎이 90도로 들어와지는 각도에서 발목의 위치는 앞으로 뻗어지면 안 됩니다. 그래서 무릎과 발목의 위치가 수직 상태가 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가장 좋은 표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잘 되는 예. 자, 수직으로 떨어질 수 있도록 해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조금 비효율적인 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수직으로 끌어올리도록 하면서 바운스 피치 동작을 마스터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